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우리 번 거랑 쓴 거 가지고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어요. 부가가치세 어떻게 하는가. 회계에서 바라보는 번 거 쓴 것, 세법에서 바라보는 번 거 쓴 것 제가 이렇게 쉽게 다 나눠놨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아주 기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회계에서 번 것, 쓴 것 이렇게 나눠지죠. 근데 조금 어려운 말로 우리 매출, 그리고 우리 재무상태표 만들어 봤었죠. 그리고 손익계산서도 만들어 보고, 그래서 쓴 것 중에서 매출원가 기억나세요? 이거 기억 안 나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매출원가, 판관비 뭐 이런 거 나왔었어요. 그래서 내가 쓴 것들 다 인정해가지고요, 이익 이렇게 남을 겁니다. 어, 남는 거, 내 돈 남아있겠죠. 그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우리 당기순이익 기억나시죠? 자, 우리 회계장부 만드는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우리 성과평가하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돈을 얼마나 이익을 많이 벌었는가, 손실이 났는가, 우리 법인의 대표자가 요거 가지고 우리 성과평가 받는 거죠. 올해 이익 얼마 냈는가, 분기별로 이익 얼마 냈는가, 요거 가지고 하는 게 우리 재무제표입니다. 그래서 요 목적은 성과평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돈 쓴 것 중에 이런 계정 과목들 배웠을 겁니다. 벌금, 과태료, 접대비, 기업 업무 추진비, 자동차, 뭐 유지비 이런 거 다 배웠을 겁니다. 회계에서는 성과평가가 목적이기 때문에요. 내가 돈 쓴 거라 그러면 일단 비용이 다 들어가요. 그게 접대비건, 내가 벌금을 냈건, 과태료를 냈건, 세금을 냈건 심지어. 그래서 비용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얼마를 벌었나 성과평가하는 게 목적이고요. 자, 우리 부가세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똑같이 번 거 쓴 것으로 나눴어요. 근데 번 거에서 십 퍼센트 곱해가지고 우리 매출세액이라는 거를 계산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세요? 그 과정에서 공급대가 이런 말도 나왔었어요. 네, 공급대가, 공급가액, 세액, 큰일인데요. 네, <laughs> 큰일, 기억나세요? <laughs> 기억나세요? 그래서 우리 공급대가는 부가세 합한 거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아니지만, 자, 큰 대자 쓴다 해가지고 외우시면 조금 더 편하실 거다 해서 부가세가 포함된 큰 금액, 그리고 공급가액은 부가세가 빠져있는 금액, 뭐 이렇게 했었습니다. 가액입니다. 공급가액에 우리 십 퍼센트 계산해서 납부해야 되는데 공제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돌려받을 금액들은 미리 퉁쳐서 세금을 계산을 한다. 이게 부가세 핵심이었죠. 근데 바라보는 입장이 조금 달라요. 우리 이건 성과평가한다 그랬죠. 근데 요거는 내가 세금 납부하는 겁니다. 네, 세금 납부하는 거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되는 항목들이 따로 있다라고 배웠었어요. 제 대표적으로 우리 사업과 관련 없는 거, 이런 것들을 매입세액에서 공제 안 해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 차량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좀 멋진 차를 산다. 그러면 우리 부가세 십 퍼센트 공제 안 해주겠다. 그리고 접대비, 우리 기업 업무 추진비, 요것도 공제 안 해주겠다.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서 그래요. 내가 차를 좋은 거를 샀는데 세금을 깎아준다. 누구보다 좋은 걸 많이 사겠죠. 그리고 접대비, 내가 거래처에 뭔가 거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술도 사 먹이고 밥도 사 먹이고 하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쓴다. 그런 것들을 다 공제를 해준다 라고 하게 되면 일정 부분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공제를 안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공제를 안 해준다. 네. 그래서 큰 틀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밑에 공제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결과물은 회계에서는 재무제표, 우리 재무보고서 형태로 작성을 해서 남들한테 보여주고 성과평가를 받았죠. 요거는 우리 부가세 신고서라는 거를 작성을 할 겁니다. 부가세 신고서 작성을 하고요. 신고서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그 밑에 부속 서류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세무서에 신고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실무반에서는 자, 이런 이론뿐만 아니고 이 신고서를 어떻게 만들어 갈 건가, 이 신고서에 어떤 위치에 어떤 숫자들이 들어가는 건가 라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배울 겁니다. 그리고 면세 이런 것도 잠깐 했었어요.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우리 매출세 계산할 때 과세도 있었고요. 영세율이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보통 수출할 때, 수출할 때 말 그대로 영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을 해준다. 요게 면세랑 구분이 됐었어요. 면세는 공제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환급이 나오는 게 없다라고 했는데, 영세율은 공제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환급이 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 소득세를 배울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소득세도 큰 맥락은 같아요. 큰 맥락은 같습니다. 번 것 다 조금씩 조금씩 단어들이 다른데요. 소득세에서는 종수입 금액 이렇게 합니다. 참고로 법인세에서는 입금, 있다고 말을 또 씁니다. 다 달라요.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입금. 그리고 필요경비, 손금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똑같은 말인데요. 소득세법에서는 이 단어를 안 쓰고요. 법인세에서는 또 이 단어를 안 쓰고 그렇습니다. 우리 법이라는 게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관점으로 놓고요. 우리 매출 잡아가는 것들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큰 차이가 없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정책상 또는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쓴 것들을 인정해주는 것들이 조금씩 달라요. 조금씩 다릅니다. 자, 그러면 소득세도 별반 다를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 그 전에 어, 자, 책에서 몇 페이지 피시냐면요. 자, 오백오십팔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요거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부가세도 아니고 소득세도 아니고 모든 사실 우리 세무 쪽에서 적용이 다 되는 건데 한번 볼게요. 오백오십팔 페이지 보시면 이 번 있을 겁니다. 국내 사업자로부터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았을 때 적격 증명 서류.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단어를 많이 씁니다. 적격 증빙. 네, 증빙 뭔가 내가 나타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적격하게 뭔가 어떤 증거를, 증거를 나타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어디서 나오느냐? 자, 보통 우리 필요 경비라는 데에서 적격 증빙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회계도 그렇고요. 아까 내가 돈 쓴 것들은 세금 계산할 때 빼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결국에 남은 걸 가지고 세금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 내가 돈 쓴 거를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 내 주머니에 있던 천 원짜리 가지고 뭐 하나 샀어, 노트 하나 샀어, 나 이거 쓴 거 맞아 라고 하게 되면요, 어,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 나 생각해보니까 한 작년에 한 삼천만 원 쓴 거 같아. 네, 아, 난 오천만 원 쓴 거 같아. 다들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내가 돈을 썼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맞추어서 네가 증빙을 받아와라. 그러면 우리가 비용으로 인정을 해줄게 라는 거거든요. 자, 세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네 가지로 정해져 있어요. 자, 적격 증빙 되는 거는요. 첫 번째로 세금 계산서 또는 계산서. 두 개는 달라요. 네, 두 개는 다릅니다. 우리 부가가치세법 할 때 세금 계산서 어떻게 생겼는지 잠깐 봤을 거예요. 근데 면세 사업자, 면세를 사게 되면 부가가치세 세금이 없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생긴 거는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부가세를 적는 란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서나 세금 계산서, 네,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현금 영수증. 그리고 세 번째로 신카, 전표.
우리 신용카드 쓴 기록들입니다. 네, 체크카드도 되고요. 네, 이런 기록들을 가지고 있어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네 가지. 네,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적격하게 세법에서는 어, 돈 쓴 거 맞네 라고 해주는 겁니다. 자, 반대로, 반대는 아니고요. 자, 우리 중국집 가면 간이영수증 주는 거 있죠. 아니면 꽃 사면 간이영수증 이렇게 생긴 거 있죠. 금액 뭐 이렇게 돼 있고. 자, 요새는 뭐 금액도 안 적어줘요. 그냥 알아서 쓰세요 하고 이렇게 던져주시잖아요. 그런 것들은 적격 증빙이 아니라는 겁니다. 적격 증빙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냐? 이런 것들은 전산상에 다 기록이 되고요. 실제로 돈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건데요. 자, 이거는 어, 사장님 저 한 세 장만 주세요 하면 줘요. 네, 그래가지고 짜장면 뭐 백만 원치 먹었다, 뭐 이렇게 너무 이제 조작이 쉬우니까 이런 것들은 적격 증빙으로 인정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다. 네. 자, 그런데요, 한 가지, 한 가지 밑에 삼 번 보시면요. 자, 중요한 것 말씀드릴게요. 삼 번에 동그라미 일 번 보시면요. 거래건당 금액이 부가가치세 포함해서 삼만 원 이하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영수증을 안 받아도 너무 작은 금액이니까 어, 인정해줄게. 뭐 껌 하나 샀다. 뭐 이런 거 인정해줄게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아, 삼 번에 금융보험 용역을 제공받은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은행에서 자료를 너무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험, 금융 다 정말 철저하게 가-, 자료 관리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적격 증빙 서류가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자, 팔 번에 보시면요. 원천징수 대상 소득자로부터 용역을 공급한 경우에 원천징수한 경우에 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원천징수란 단어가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자, 원천징수에 대해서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요. 어, 가볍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고 갑시다. 왜 그리고 이런 영수증이 필요가 없는지.